<laughs>
엄마가 보고 있는 거야?
미용실 왔어. 여기 미용실 왔어요. 아기 예뻐요. 아기 예뻐요.
귀여워.
좋아? 좋아? 너 머리하러 왔지? 똑이야. 똑이.
졸린 것 같은데 들어오자마자.
똑이 이모 인사도 안 하고.
똑이야, 똑이야, 오르그 오르그.
<laughs> 이모.
똑이야, 아구 이뻐.
귀여워.
아구 똑이야, 똑이야, 똑이야 손, 이모 손.
똑이 이모도 봐.
왔죠, 왔죠, 우리 왔죠. 아구 예뻐, 우리 똑이 아구 예뻐. 똑이 아구 예뻐.
귀여워요.
똑이 앉아?
똑이 앉아.
간식이 없어, 간식이.
간식 있어.
간식 어딨어?
가방에. 역시 한심은 간식인가? 초관심 지금 이모만 쳐다보고 있어.
똑이야, 이모 얌얌 줄 거야. 똑이 앉아? 똑이 앉아? 똑이 앉아? 앉아야지. 똑이 뭐 줄 거야? 아이 잘했다.
옳지, 옳지.
똑이 손? 아이고 잘했다.
<laughs>
빨리 달라고 하는 거야. 손을 준 거야. <laughs>
막 갖다 들이대는 느낌인데. 아이고 맛있어요.
똑이 손? 아이고 잘했다.
아이
똑이 이쪽 손? 아니 이쪽 손. 아이 잘했어.
예뻐. 어이구 잘하네. 오, 이모랑 좀 친해졌어 이제.
똑이 하이파이브 할까?
이모 로또 되세요. 화이팅 해줘 빨리.
화이팅! 아이고 잘했어.
옳지.
어이구 잘했어. 똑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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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잘했어.
옳지.
어구 잘해라. 똑이 일로 와.
딱딱해서.
아이고 잘했어.
오구 잘 먹네.
똑이 화이팅 한 번 더 할까? 야, 이거 뭔데 이렇게 잘 먹어?
이거 닭가슴살.
아, 이거 닭가슴살이야?
내가 만들었지 또 집에서.
닭가슴살이 아닌 것 같아. 어우, 잘 먹네.
옳지.
똑이 천천히. 아구 예뻐.
귀여워.
똑이 여기 다 흘렸어? 다 먹었다. 똑이 다 먹었다. 끝.
없네?
끝. 없다? 없네. 똑이 없네. 똑이 없네. 다 먹었네.
개실망.
뭐야? 바로 등 돌리는 거야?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물 줘? 엄마 물 줘? 천천히 먹어.
우리 애들이 그런 거야. 이게 어렸을 때마다 다 되는 줄 알고
똑아, 똑아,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엄마 화장실 갔다 와도 되지? 갑자기 얼음 됐어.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기다려.
간식. 이제 엄마 필요 없지? <laughs> 똑이야, 앉아 이제. 아니, 앉아야지. 이모 줄게. 알았어, 기다려. 이거였어. 닭가슴살. 똑이야, 얌얌. 엄마도 기다려야 되고 간식도 먹어야 되겠고. 똑이야. 아고, 자, 똑이 얌얌. 아이, 잘 먹네. 자, 똑이야.
엄마, 엄마 하는데?
야, 간식 하나로 끝냈어. <laughs>
간식 하나로 해결했어?
어머, 어머, 어머. 성공. 급식 성공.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여기 냄새 맡고 해. 가자, 가자. 앞으로 전진. 뭘 지금 파서 드시냐? 여여여여여. 여여여여, 땅 파지 말고. 아, 아구 무서워. 야야야.